33문 우리들도 또한 하나님의 아들일진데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가리켜 하나님의 유일한 독생자라 일컫는 것입니까? 답. 그 까닭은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시며 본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우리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입양이 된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입니다. 34문 어찌하여 당신은 그를 우리 주라고 부릅니까? 답. 그 까닭은 그가 금이나 은으로가 아니라 자신의 보배로운 피로써 우리의 몸과 영혼 모두를 우리의 모든 죄에서 구속을 하셨으며 우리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구하여 내셨고 그럼으로써 우리를 자신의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해설입니다. 기독교가 표방하는 신앙 고백 가운데 하나인 사도신경에 나오는 두 번째 신앙 항목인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의 내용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두 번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신 뜻과 또 그리스도라고 일컬어지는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인 예수는 구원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원수가 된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하시는 임마누엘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이 구원이라는 뜻의 예수라는 이름을 갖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구약시대에 기름을 부어 세우는 직분들, 곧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참으로 그리고 완전하게 감당하시는 분이심을 뜻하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과 그것을 이루시는 경영을 계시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제물로서 제사를 드리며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를 쉼 없이 하시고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리시며 또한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왕이기도 하십니다. 그러면 이어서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원하고 참되신 선지자이시며 대제사장이시며 왕이신 우리의 유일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 곧 외아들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 특별한 것일까요? 우리가 다 알거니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이르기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으므로 예수님을 주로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외아들이라고 특별히 고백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아들인지에 대해 살펴보면서 이러한 질문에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에 아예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직접 말씀해 주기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7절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아버지가 곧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면서 심지어 우리를 가리켜서 자신의 형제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 것은 이미 창세전에 계획하셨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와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원한 계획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고자 하셨던 까닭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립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